인터넷 가입하실 때 사은품 보고 많이들 가입하시죠? 물론 사은품도 중요하죠. 사은품 받고 여기에 요금 할인까지 더블로 받아가실 수 있는 꿀팁! 이 영상 하나로 모두 정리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딱 두 가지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인터넷 가입을 할 때 현금 사은품을 받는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 현금 사은품을 얼마나, 언제, 그리고 진짜 현금 사은품이 맞는지 많이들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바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19년 6월 인터넷 단통법이 실시된 이후 사은품 금액을 통신사에서 정해주게 되어 있는데요. LG로 예를 든다면 500메가 인터넷만 신청했을 때 29만원까지, TV랑 같이 했을 때는 40만원까지 지급이 됩니다. 여기다가 대리점에서 추가로 줄 수 있는 금액은 최대 15%라는 점. 결론은 LG 기준으로 500메가 인터넷만 가입 시 33만원까지, TV랑 동시 가입 시 최대 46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 금액보다 작게 주는 업체는 믿고 거르셔야 됩니다. 현금 사은품은 도대체 언제 주는 걸까? 라고 생각하시게 되시죠? 팩트만 말씀드리면 사은품을 당일 지급해주는 곳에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당일 지급을 약속하고 미루는 업체들도 있는데요. 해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먼저 가입 전 법인 사업자가 언제 등록이 되어서 얼마나 오랫동안 영업을 한 곳인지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터넷 가입 시 받는 사은품의 구성은 딱 두 가지인데요. 본사에서 제공하는 상품권과 대리점에서 제공하는 현금 사은품입니다. KT와 LG의 경우 본사에서 상품권이 포함되어 있으며 SK의 경우 상품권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SK는 간혹 불량 대리점이나 규모가 작은 업체의 경우 상품권을 포함시켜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인터넷 요금은 전국 어디에서 가입을 하셔도 동일합니다. 그렇다면 인터넷 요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이번에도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인터넷 속도는 크게 100메가, 500메가, 1기가로 나눠지는데요. 나에게 맞는 속도를 먼저 찾으셔야 됩니다. 찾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1인 가구시면서 웹쇼핑, 문서 작업, 검색 용도로만 쓰신다면 100메가를, 3인 이상 가구에 동시 사용을 많이 하신다면 500메가를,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게임을 많이 하신다면 500메가 또는 1기가를 추천드립니다. 한마디로 1인 가구인데 500메가를 추천받았다고 하더라도 100메가를 이용하셔야 요금이 줄어든다는 거죠. 요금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결합입니다. 핸드폰과 인터넷 통신사가 동일하다면 결합이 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요즘 알뜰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는데요. 이런 경우는 가족들의 인터넷 통신사를 확인해서 인터넷끼리 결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K를 제외한 LG나 KT의 경우 본인 명의의 인터넷과 직계가족의 핸드폰과도 결합이 가능하니 꼭 참고해주세요. 혹시 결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다면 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인터넷가입 꿀팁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아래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